싱어게인을 기다린 가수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
콜센터 알바하면서
계급장 떼고 실력으로
참가자도 가장 역대급 낮고
찾았습니다.
우리 여태까지 물이 나오고 있었어. 물이 같이 나오고 있었어.
코드쿤스트라고 되게 유명한 힙합 프로듀서 작곡가.
그러면 심사위원 장의 역할도 바뀌나 봐요.
살면서 언제 임재범님 앞에서 노래를. <laughs> 와.
어이가 없어.
떨리는데? 이건 떨리네. 와.
내용을 잘 전달해서 감흥을 줄 수 있는지 가장 큰 포인트를 두고
그런 거 위주로 보기 때문에 오히려
다 잘할 거야.
저기 파마하신 분 보셨어요? 59분?
이상하게 그분한테 기가 눌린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 자, 앞에 갈까요?
누구여도 놀라운데? 어, 진짜 진짜.
노래 진짜 전설인데.
하진 않았지만 노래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 찐 무명 가수들이
사실 현역 씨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래요.
왜요? 왜요?
도대체 뭘 했길래 저렇게 노래하시지?
분이 항상 선글라스 꼈어.
그 목소리 얇은 분.
너무 감동적이야. 어떡해.
이게 제가 말하는 가사랑 같이 너무 좋아.
처음부터 끝까지 와.
이게 유명하잖아. 너 노래만큼 유명해.
근데 너무 감사한 것 같아, 이 방송. 그냥 뭔가 우리는 선물을 받은 거야, 진짜.
그러게.
아, 나는 진짜 여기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다.
아유, 너무 잘했어요.
그래요, 다행이다. 너무 긴장해가지고 선생님. 왜 이렇게 떠나 막 이러면서.
때는
신나게 즐겼습니다.
잘생겼네. 잘생기셨죠?
안녕하세요. 네, 식사하세요.
저는 다 하고. 그래서 여기 소름 돋았어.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오?
음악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예.
맞아요.
너무 잘했다. 그래서 정말 너무
뭔가 자갈치 형의 머리가 남자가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그니까요. 온몸에 털이 다 선다 그냥. 와, 진짜.
와.
아니 뭐 하는 분이야?
지금부터 2라운드 미션을 공개하겠습니다. 팀 대항전입니다. 반가운 얼굴들이
들어오세요.
고막 남친.
합격하신 가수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2라운드는 심사위원 미션 팀 대항전입니다. 5호 가수님.
오? 형님!
졌습니다.
46호 가수님.
75.
54호 가수님. 44호 가수님.
와, 세다 저기도.
너무 재밌겠다.
뭐 상상이 안 가는데요, 잘?
완전 찢어놓겠다.
다음 팀 66호 가수님. 다음 팀.
아, 여기 뭐야 지금 남은 사람들.
47하고 49하고 결이 약간 비슷한 것 같고.
네. 58, 47.
49호 가수님.
저 팀을 이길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나는.
네, 저 팀 저렇게 아니면 어떻게 싸워?
저게랑 붙으면 죽는 거야.
47호, 58호 가수님입니다. 이야, 귀호강. 자, 이에 맞서는 자, 다음 팀은
와, 여기 세다.
아, 아주 네 분을 함께 모아놓고 10, 9, 어게인 버튼 눌러주세요.
이건 아닌 것 같아.
팀 70호 가수님. 11호 가수님.
그러면 I세요?
네.
S?
네.
T?
네.
J?
네.
어떡해.
26호 가수님. 26호, 18호, 74호 가수님.
고막 남친들.
고막 남친이
49님이 그랬죠?
그럼 혹시 어떤 장르 하시는지?
저요?
네.
저희 스윙해요, 스윙.
스윙?
못 받아쳐야 되는데.
치세요 빨리. 설렁설렁 해주세요.
아무튼 오늘 컨디션 관리 잘 못하시고 내일 봐요.
고막 남친도 저희가 가져오고 승리도 저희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궁금한 거 중에 하나가 다음 팀을 무대 중앙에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다, 한다.
화이팅!
화이팅! 진짜 잘했어. 진짜 이거는
진짜 이길만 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좋은 공연이었다.
좀 진짜 재밌었다.
진짜로.
진짜.
너무 좋아요.
그치, 좋아.
너무 무조건이에요.
다들 가야 돼, 가야 돼. 난 4대4 나올 줄 알았어.
가수님에게 지목당한 라이브
2라운드 합산
와서 서로 보여주고 하는.
너무 재밌다. 와, 세다.
네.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너는 왔네 나에게로
깨어개를 받은 고막 남친단이 다음 라운드 진출.
아, 여기 4명 아닐까요?
그렇구나.
왜요?
진짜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잠깐만.
뭐 수업파도 아니고.
아, 뭐가 재밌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누구랑 붙던 골치가 너무 아픈데? 그쵸?
와, 생각 좀 해보자.
아, 내가 안 골라서 다행이다.
와, 잠깐만. 하면서 장단점을 너무 확실히 알고 있었고
58호 형은 진짜 최고네요.
미치겠다.
떨립니다.
예. 와, 진짜 짧게 느껴져.
오, 너무.
와. 근데 68호도 저는 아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 어떻게 골라?
자,
대결이 시작됐네.
땀이 없는데?
아, 진짜.
원래 과자 많이 안 먹는데.
당 떨어져.
당 떨어져갖고.
여러분들 치킨 좋아하세요?
금요일날 엄마랑 치킨 먹기로 했는데 얘 또 먹어야겠다.
자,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
직접 지목을 하겠습니다.
빡세다.
있습니다. 59호 가수님께서
안 들었는데도 선택하기 힘든데.
이
와, 미쳤다. 몰입을 저렇게 시키시네.
너무 짧아요.
와, 여기도
네, 26호 가수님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인데 힘들겠다. 아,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골랐어요? 골랐어? 아, 58호 형이에요.
첫 번째 가수는 47호 가수님입니다.
변태.
오. 와. 변태 변태.
이에 맞선 팀 대항전에 이어서 또 한 번 맛보게 되었는데, 자, 우리 47호 가수님 이제 무대 중앙으로 모시고 최종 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의 대결이 이제 모두 끝이 났습니다. 빨간색 버튼이 47호 가수님 최종 탈락이 아니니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아직 몰라요.
아, 그렇죠. 아직 모르죠.
아직 몰라 진짜로.
네.
꽤 많다 이렇게.
12분이니까.
우리 심사위원단분들은 다음 라운드 56호 가수님 두 번째
정말 너무 쟁쟁한 분들이 있어서 제가
가수 임강성.
저 이름 기억해 주세요.
서윤영.
네.
꼭 불러주세요.
네, 저는
잠시만요. 아, 정말.
김이나 심사위원님이 47호 가수님에게 슈퍼 어게인을 쓰면서
감사합니다.
아니, 47호님은 오히려 저는 후렴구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노하우 등으로.
아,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기대를 걸고 써주신 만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47호 가수님 슈퍼 어게인으로 4라운드 진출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얘기를 하고 싶고
네, 욕심이 나네요. 속 울렁거린다. 1, 2, 3라운드보다 훨씬 간절해졌어요.
나 제일 떨리는 것 같아 지금. 입술이 바싹바싹 마르네.
그 연륜.
저 말을 듣고
금방 지나갔다. 그냥 쑥 지나갔는데.
와, 나 진짜 여기서부터 소름이 올라 지금.
아, 속 울렁거린다. 와, 진짜 울렁거린다.
아휴, 숨이 안 쉬어진다.
아, 이게 매드게임.
이거 나는 올 나오지 않을까?
올 나올 것 같아. <laughs> 이게 맞아요?
나 기도할래, 놔요. <laughs> 형 분위기 좀 풀어줘요.
그럼 확정 아니에요?
확정.
확정.
와, 탁.
와, 축하드려요.
자, 16.
와, 잠깐 어떻게 될까?
자, 이제 두 번째 조 참가자를 바로
68인가 봐요.
아, 다 셌. 이제 뭐 안 센 사람이 없다.
나 못 앉아 있겠어. 아, 진짜.
자, 바로 뽑겠습니다.
제발. 아, 진짜 오지 마.
드디어 49.
아, 진짜.
만났네. <laughs> 리벤지 매치인데요?
아, 재밌지도 않아. 재밌지도 않아. 지금. 난리 났다. 우리 너무 잘하지 않아? 노래 진짜 잘하네.
아, 오늘 왜 저렇게 잘생겼어, 저 사람? 핸섬 그 잡채네.
진짜 멋있겠다.
너무 세요. 야, 이번 조도 이 중에 두 분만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지금 4라운드 top 10 결정전을 진행하면서 이제 분위기가 어땠어요?
맙소사.
지금 대기실 분위기가.
평소보다 정말
49 가수님은 3라운드에서 통과를 하셨는데 가장
누구 하나 빠지지 않게 사실 다 대단한 분들이시지만 그래도 님이랑 저랑은 뭔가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인연처럼 세 번째 지금 대결인 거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47호님이 좀 견제되는데요.
또 사실은 이제 49 가수님이 3라운드 때 탈락 위기에 갔다가 그 후유증이 아직 가시지 않아서 옆에 서 있는 것만으로 좀 무서웠네요. 네.
복수의 칼날을 좀 갈고 오셨어요?
네, 갈고 왔습니다.
아, 첫 번째 무대는 66호 가수님의
아, 우리 높다.
자, 이제부터는 처음 무대를 서주셨기
장벽이 높아.
죽음의 조 맞네.
고생했다.
아, 너무 잘했다, 진짜로.
아니, 시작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기대돼. 아, 정말.
아, 저 양반 3라운드도 진짜 미쳤는데.
아, 저 하늘
오빠 화이팅! 오빠 화이팅! 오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짜 고생했어요.
아, 나만 남았잖아. 진짜. 오빠 진짜 잘했다.
날 알리고 싶다라는 욕심도 있었고 언젠간 그날이 오겠지.
뭐 끝나는 느낌.
아, 너무해.
아, 너무 같다. 모르겠 나을 것 같아, 진짜.
자, 지금 6 어게인, 4 어게인이 나온 상태에서 7 어게인 이상일 경우엔 어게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다음 60호님의 무대 결과 상관없이
와.
하던 대로만 하면.
아, 하던 대로 하면 돼.
언니 나 몰라.
하던 대로 하면 돼요. 다 보여주시네, 진짜.
와, 잘했다.
60호!
아니, 깔끔하다.
마지막 참가자 60호 가수님에 대한
정말 엄청난 조입니다.
판정을 하기 전에 두 번째 조 모든 참가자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고 치열했던 두 번째 조의 현재 1위는 7 어게인을 받은, 그리고 3위는 4 어게인의 47호 가수님입니다. 순위 변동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요. 60호 가수님이 top 10에 진출하기 원하신다면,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 결정을 하셨다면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서 top 10에 진출 확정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66호 가수님 굉장히 지금 <laughs> 49호 저희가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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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진짜 다 너무
진짜 진짜 잘했어요.
아니 진짜 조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올라가고 싶습니다.
잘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정말 탑10을 앞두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맛있다. 이거 좋아요. 진짜.
맛있어?
저는 햄버거를 먹을 때 좀 눌러서 먹으면 맛있더라고.
스타일이고 왕자 스타일.
아, 나랑 너무 비교되잖아. 나는 눌러서 입에 넣는다.
스타일이 다른 거지.
아, 근데 육즙 진짜 장난 아니야. 막 쏟아져 나온다니까.
흘러요, 육즙이.
여러분 어때요? 신메뉴 맛있으세요? 올 겨울 기대해 주십시오. 예. 자, 일단 오늘 중요한 날이니까 뭐.
네.
네, 좋습니다.
아, 우리 화이팅! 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봐. 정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화이팅! 예! 본 적 없는 모습인데?
받으면서
이제부터가 이제
돌겠군. 어떡해. 계속 안 좋아요?
와.
이곳은
제 노래를 듣는 분들이 구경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이야기 속에 동참할 수 있게끔
만들게 노래하는 모습이었고요. 일찌감치 했으면 좋겠어서 이번에는 오히려 비워내고
이렇게 흥이 앞에서 나버리면.
와, 4조 진짜 빡세다.
이번 라운드에는 없게 돼서 약간 좀
목소리가 독보적이긴 하다.
네, 68호 가수님의 무대였습니다.
와, 이거 얼마 받을까?
그러니까 너무 잘했어.
5개면 진짜 잘한 거야. 오늘 5개면
맞아, 진짜 잘한 거야. 정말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야.
아,
다음은 다 마왕님이 계셔.
마왕님.
여기 결승 라인업 아니야? 결승 라인업?
네.
너무 센데?
자, 마지막 top 10의 주인공은 했던 top 10 결정전이었다 보니까
마지막 추가 합격자를 지금부터 준비를 마무리하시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힘을 내라고요! 화이팅!
멀리서만 막연하게 바라보다가 발 앞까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낚아채고 싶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올라가야죠.
자, 그럼 패자부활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상해.
top 10의 마지막 주인공. 이제 top 10을 향한 자리는 단 두 자리만. 패자부활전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이 회의를 통해서 top
마지막 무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자부활전
파이팅!
계시는 거야.
더욱 내 맘 삭혀 달빛이 저 꽃잎처럼 속절없는 내 몸에 달빛이는 저 꽃잎처럼 살아서 맺은 사람의 영.
잘했어요. 잘했어요.
47호 가수님.
Back to basic이네.
제가 부를 곡은 짙은님의 백야라는 곡입니다. 백야라는 말의 뜻이 계속 낮이 유지되는 현상이라고 해요. 이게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겠지만 어둠이 내리지 않고 계속 환하게 빛이 내리고 있다는 마음에 이런 마음을 담아 노래를 불러보려고 합니다.
자, 다음 무대는 12호 가수님을
싱어게인을 준비하는 과정들이 많이 생각이 났고 그 과정 속에
마치 얼어버린 사람처럼 돌아선 그 사람.
이 무대가 마지막이 되더라도
언제나 변함없는 내 맘에 남아있는 모습.
젖은 새벽에 내 음처럼 내게 모두 말해.
아, 미쳤다. 어떡하지?
8호 가수님.
나 띄워놓고 가겠소. 참 많이도 듯이 외롭게 들 벗삼아 나 이제.
제가 준비한 노래는
바뀌고 내 가장 아름다운 말.
자, 그럼 60호 가수님의 패자부활전 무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대 내게 다시 내가 그댈 사랑하는지 헤어졌던 날보다 만난 날이
할 수 있어. 내 그냥
잘했어요. 잘했어.
잘해놓고 왜.
자, 이제 심사 탈락 후보자분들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마지막 기회, 그 기회를 쟁취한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지 우리 윤종신 심사위원장님께서 발표해 주시죠.
아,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신중히 이제 단 두 분만이 top 10에 추가로 합격하시게 top 10의 첫 번째
여기 계신 우리 여섯 팀은 아쉽게도 다음 라운드를 함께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님이었습니다. 47호님, 당신의 이름을.
네, 저는 가수 태종입니다.
가수 태종님이었습니다.
저 태종이 이제 이방원 할 때 태종이 아니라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가수 손예지님이었습니다. 가수 김수영님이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보시고 여러분들 얼굴 기억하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